전북 직업계고 베트남 유학생 유치로 지역 소멸 위기 돌파. 내년부터 전라북도의 직업계 고등학교에서 베트남 학생들이 본격적인 배움을 시작합니다. 전북교육청은 베트남 국제교육개발센터와의 협력을 통해 18명의 베트남 유학생을 선발했는데요. 이들은 한국어와 한국 문화 교육을 마친 뒤 내년 3월부터 전북 지역 직업계고에 입학할 예정입니다. 이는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지역 산업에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전북교육청의 노력입니다. 지난 5월 전북교육청은 베트남 교육의 국제화를 선도하는 국제교육개발센터와 외국인 유학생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은 베트남 학생들의 해외 유학을 지원하는 국제교육개발센터의 역할과 맞물려 전북 지역 직업계고의 우수 인재를 유치하는 중요한 교두보가 되었습니다. 최근 현지에서 서류 심사와 면접을 거쳐 선발된 18명의 학생들은 베트남에서 사전 한국어 및 한국 문화 교육을 집중적으로 받게 됩니다. 이는 한국에서의 학교 생활과 사회 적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선발된 학생들은 전라북도 내 외국인 유학생 선도학교로 지정된 글로벌 학상고와 전주공업고, 줄포 자동차 공업고에 분산 배치될 예정입니다. 글로벌 학상고에서는 제과제빵과 글로벌 외식조리과, 헤어 미용과에서 전문 기술을 배우게 되고요. 전주공업고에서는 기계과, 전기과, 자동차과에서 미래 산업의 핵심 역량을 습득하게 됩니다. 특히 줄포 자동차 공업고의 미래 자동차과는 친환경 및 자율주행 관련 기술을 교육하며 학생들의 미래 경쟁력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유학생들은 국내 고등학생과 동일하게 3년간 교육을 받고 졸업 후에는 한국 고등학교 졸업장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전라북도 내 기업에 취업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예정인데요. 이는 실질적인 인력 양성과 지역사회 정착을 목표로 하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문형심 전북교육청 창의인재교육과장은 이번 유학생 유치 사업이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지역 산업계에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키우기 위한 사업임을 강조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심화로 지방 소멸은 전국적인 문제이며 특히 지방 교육 현장은 학생 수 감소로 인한 학교 폐교 위기까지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국인 유학생 유치는 학생 수 감소를 완화하고 교육 환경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직업계고의 국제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며 문화 교류를 통해 글로벌 역량을 키우고 이는 학교 전체의 교육 수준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 과장은 직업계고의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양국 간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동반 관계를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히며 이번 사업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번 베트남 유학생 유치는 전라북도가 직면한 인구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 산업의 활력을 불어넣을 새로운 동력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베트남 학생들에게는 한국의 선진 기술 교육과 취업 기회를 제공하며 상호 이익이 되는 성공적인 국제 교육 협력 모델로 자리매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